저는 아주 힘이 센 황소입죠. 저는 5살이에요. <laughs> 저를 기르고 있는 돌쇠라는 나무장수죠. 돌쇠는 보통 땐 빈둥빈둥 놀고 먹다가 먹을 것이 떨어지면 그제서야 나무를 하러 산으로 가고 그리고 장에 내다 팔았죠. 돌쇠는 저를 무척 아껴줬습니다요. <laughs> 왜냐하면은 돌쇠의 재산을 몽땅 털어서 산 그것이 바로 저 황소거든요. 게다가 제가 긴 꼬리를 양옆으로 흔들며 나무찜을 쥐고 걸어가는 모습은 돌쇠가 아주 자랑스러워했죠. 어느 겨울날이었어요. 장에 갔다 돌아오는 길에 별안간 하늘이 흐려지고 희득희득 진눈깨비까지 뿌리기 시작했죠. 돌쇠는 제가 감기에 걸릴까봐 잠깐 주막에 들어가서 처마 밑에서 쉬었어요.